비둘기가, 비둘기 세 마리가 나무 위에서 곱게 익은 나무 열매를 따먹고 있습니다. 비둘기들의 양식, 가을이면은 비둘기들의 양식이 이와 같이 풍부합니다. 아름답게 자라 열매를 맺은 나무들, 비둘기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맛있게 열매들을 따먹고 있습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비둘기들이 열심히 나무 열매를 따먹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 오천이백만 대한민국 국민과 이백사십여 개국의 칠십팔억 세계 모든 분들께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세계 각처에 퍼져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몽땅 사라져서 대한민국 국민을 비롯한 세계 칠십팔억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평화스럽게 활동할 수 있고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코로나 바이러스가 몽땅 사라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는 바입니다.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장 황선기가 비둘기들의 아침 식사 시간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국민 모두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